사랑하고 존경하는 4500 서울시 치과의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치 제38대 회장 후보로 출마한 기호 2번 강현구입니다. 현 서치 총무이사이신 함동선 그리고 재무이사인 조종건 두 분의 부회장 후보와 함께 회원들이 가장 큰 고충인 보조인력 문제와 불법 의료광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기호 2번 강현구 팀은 젊고 회무 경험이 많고 일 잘하는 드림팀입니다. 공약은 실현 가능성이 있어야 하고 이는 충분한 회무 경험 속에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찾아지는 것입니다. 보조인력 문제와 불법 의료광고 문제는 선거에서 쟁점이 되는 핵심 공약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의 해법은 타 후보와 상이하게 다르기 때문에 회원분들께서는 서치라는 지부에서 반드시 실현 가능한 공약은 무엇인지 꼼꼼히 살펴보시고 현명하게 한 표를 행사해 주십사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호 2번 부회장 후보로 출마한 함동선입니다. 저는 35대 보험이사, 36대 재무이사를 거쳐 37대 현 집행부에서 총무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9년간 서치회원을 하면서 회원들의 피부에 와닿는 회무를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수년간 새로운 보험파이 창출을 위해 턱관절 연수회와 보험 핸즈온을 진행하였고, 회원들의 힘들고 어려운 점을 실시간 소통을 통해 해결해주는 카카오 채널을 기획하였습니다. 또한 신규 개원의에게 실질적 도움이 될 수 있는 보험, 노무, 세무, 치무, 법규 관련 내용을 포함한 성공개원 길라잡이 책자를 제작하였고, 이를 확대해 웰컴박스를 제작, 신규 개원의와 미가입 치과의사의 가입 유도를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25개국 확대이사를 참석하면서 수없이 구인난과 불법 광고에 대해서 회원들의 고충을 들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회가 잘 되고 서치가 잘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회원들의 힘들고 어려운 점을 잘 살펴 회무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3년 전 서치총회에서 78% 대의원 찬성으로 직선제를 통과시킨 당시 주무이사였던 조정근 부회장 후보입니다. 제가 생각했던 직선제는 회원에게 권리와 권한이 돌아가서 이로 인해 모든 회무는 사익이 아닌 철저한 회원의 이익을 위한 그런 직선제였습니다. 학교나 출신에 상관없이 누구나 동등한 권리를 갖는 그런 직선제. 그 정신을 바탕으로 후보들의 공약을 냉정히 평가해 표로서 권리를 행사하는 축제가 되길 희망합니다. 다행히 이번 서치선거의 쟁점이자 핵심 공약인 보조인력 문제와 불법 의료광고의 해결책은 출마한 후보의 해법이 상이하게 다릅니다. 서울지부에서 실현 가능한 공약이 무엇인지, 어떤 공약이 직원수 적은 소규모 개원의를 포용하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 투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